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봉 오박사입니다. 제가 나이가 앞자리가 바뀌었어요. 바뀌어서 좀 기록으로 남겨봅니다. 제가 최근에 깨달은 거 오늘 아침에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뭐냐, 인생 법칙이에요. 인생 법칙. 그거에서 제가 실제 경험해서 느낀 것들을 좀 법칙화해서 어렸을 때 혹은 좀 더 젊었을 때 이거 알았으면 좋았을 것 같다 하는 것들입니다. 첫 번째는 뭐냐, 남 탓하면 금지입니다. 남 탓 모드로 들어가잖아요. 답이 없어요. 어떤 답이 없냐면 내 문제는 없어요. 그냥 쟤만 없으면 되니까 그냥 제가 문제고 제가 잘못했고 나는 모르겠다. 이 모드로 인생이 들어가잖아요. 답이 없어집니다. 분명히 나도 뭔가 문제가 있었을 거란 말이야. 근데 그런 게 사라져 싹. 그냥 제 문제예요. 저 사람 문제야. 저 집단이 문제야. 이 회사가 문제고 이 날씨가 문제고 사회가 문제야. 남 탓 모드로 딱 들어가는 순간 인간은 발전 가능성이 뚝 떨어진다. 왜? 내 탓이 없어지기 때문에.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, 살면서 남 탓을 하는 모드로 진입을 하면 안 된다가 제 첫 번째 법칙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뭐냐, 근본 원인을 파헤쳐야 돼요. 그러니까 어디서 봤던 비유인데, 이 사람이 뭔가 막 피부에 막 뭐가 나. 그러면 여기 겉에 연고만 발라준단 말이야. 또 원인을 몰라. 그렇잖아요. 이게 심각한 안에 질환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래서 밖으로 나온 걸 수도 있는데 겉에만 뭔가 이 임시 방편으로 치료한다. 그거 되겠나요? 더 큰 문제를 안에 내재할 수가 있잖아. 그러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 근본 원인을 무조건 파헤쳐야 돼. 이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잘 되더라고. 일이 잘 되든 안 되든 뭐 내 맘처럼 좀 안 될 수도 있잖아. 그럴 때 근본 원인을 딱 봐서 아, 이게 코어구나. 이게 핵심이라서 이거를 해결해야 된다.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잘 됩니다. 세 번째 뭐냐, 시간이 없다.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, 젊었을 때 어른들이 뭐 시간 빠르다 하면 어, 똑같지 모두에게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, 여러분. 잘 될 시간도 없고 망할 시간도 없고 슬퍼할 시간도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없다라는 거를 진짜 좀 냉정히 얘기해서 삼십 대 한 중반 이때만 하더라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난 좀 시간이 많다라고 생각을 했어. 근데 앞자리가 사로 들어오면서 야, 이게 시간이 없을 수도 있다. 이거를 머리가 아닌 하트로 그냥 팍 와닿더라. 여러분들도 시간이 많지 않다라는 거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동시에 사 번 뭐냐, 완벽한 날은 없다예요. 어떤 완벽한 날이냐, 땡땡을 하기 위한 완벽한 날은 없습니다. 뭐 운동선수를 치면 컨디션도 좋고, 어, 상대도 좀, 좀 할만하고 주변 팀원들도 좋고 관중들도 응원을 해주고, 이런 날은, 완벽한 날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. 분명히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언가 핸디캡을 안고 다 뛰는 거예요. 그렇지 않을까요? 완벽한 몸 상태, 완벽한 날씨는 존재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뭐냐? 완벽한 날을 기다리기보다 그냥 just do it이 그래서 나왔구나. 이거를 나이가 들어서 <laughs> 깨달았습니다. 다섯 번째는 뭐냐? 서두르면 안 돼. 인생을 서두르잖아요. 서두르면 그냥 될 것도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거 있잖아. 남 탓하면 금지 일 번, 원인을 파헤쳐라. 시간이 없다. 사 번, 완벽한 날이 없다. 이렇게 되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?
약간 조급해진다. 어, 살아보니까 시간이 없는데 완벽한 날도 없고 그러면 빨리 하자 막 이런 식으로 가는데, 다섯 번째 뭐냐? 언제 이 최악의 케이스가 터지냐? 서두를 때 나와요. 나한테 이 주어진 시간을 충분히 쓰지 못했을 때, 시험으로 치면 시험 기간을 충분하게 이거를 준비하지 못해. 대회를 준비하지 못했어. 근데 이 대회 때만 뭔가 열심히 해보려고 한 거야. 이 시험만 잘 보려고 한 거야. 그 시험 시간에 급하니까. 이럴 때 망합니다. 이럴 때 망해. 그러니까 나한테 주어진 시간 있죠. 준비 기간 충실하게 이 뭐랄까 채워가지고 준비하고 그 뒤에 시합 시간에는 딱 집중을 하는 거야. 그렇게 해서 충만하게 써야 돼. 자, 여섯 번째 뭐냐? 사람은 생각보다 주변인의 강력한 영향을 받는다. 주변 환경이라고 얘기하지 않을게요. 그냥 주변 환경이 내가 봤을 때 그냥 사람이야. 주변 사람한테 강력한 영향을 받는다. 주변에 누가 있냐가 거의 결정한다 보시면 돼요. 자, 일곱 번째, 일을 해결하려는 사람이나 그냥 하는 사람, 이렇게 나눠져요. 그냥 한다는 건 뭐냐? 일을 일단 해. 하다가 뭔가 문제점이 나오잖아요. 모르는 거야. 어, 내가 어떻게 할지가 안 그려져. 시나리오가 없는 거야. 일을 그냥 하니까. 그럼 어떻게 되냐? 내가 컨디션이 좋잖아. <laughs> 그럼 해결을 뭐 보려고 할 수도 있지. 내가 컨디션이 안 좋아. 기분이 안 좋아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? 아, 놔버려. 혹은 회피해. 혹은 화를 내. 막 이런 경우예요. 해결하려는 사람은 내가 봤을 때 프로야. 어떤 영향에서든지 프로 의식이 있는 거죠. 경기가 좋든 안 좋든, 어? 만만한 팀을 만나든 똑같은 플레이를 하고 깨지는 거지, 지더라도. 이걸 해, 일을 해결하려고 했던 거야. 그래서 이거를 잘 구분해야 되는 것 같아. 아, 이 사람이 일을 해결, 일을 해결하려는 사람인가? 이런 사람인지 아니면 이 사람 그냥 하는 사람인지를 봐야 돼. 이게 되게 작은 차이거든요. 그래서 면밀하게 봐야 되고. 자, 여덟 번째 마지막 뭐냐? 성장 뜨는 곳에 있는 게 짱입니다. 내 그라운드가 올라오는 곳 있죠. 아니면 내가 투자한 곳이나 내가 사업을 하는 요 그라운드 땅이 올라오는 데에서 하는 게 짱이에요. 내 주변이 만약에 막 몰락하고 있어. 침몰해. 내 주변 환경이, 내 그라운드가 빠지고 있어. 그런 상황에서 내가 백날 노력해봤자 평타라는 거야. 빠지니까. 점프 뛰어도 그냥 여기 평타야. 빵미터야, 빵미터. 근데 주변이 올라가는 데잖아요. 그러면 점프 안 뛰어도 돼. 가만히 있어도 올라간 겁니다. 영에서 오 미터, 십 미터 올라간 거야. 그래서 성장 뜨는 곳에 있는 게 짱이다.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해봐야 돼. 에너지 분배를 잘 생각을 해서 이 내가 있는 곳이 어? 괜찮은가? 내 주변 사람들 이 사람 좀 뭐 배울 게 있는가? 없는가? 이, 이런 거에 좀 더 스크리닝에 신경을 써야 돼. 여기에 너무 심취하잖아요. 그럼 어떻게 되냐면 마지막 아홉 번째, 간제비가 돼요. 간제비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적당히 쓰셔야 돼. 에너지 분배를 여기에 너무 쓰면 안 돼. 이 보는 눈을 길르라 이거지. 내 잘된 사람들을 보니까 야, 이게 좀 될만한가? 이 검토에 에너지를 초반에 좀 쓰더라고. 시간을 좀 써요. 그러니까 이거를 분-, 반드시 명심하시고, 저도 완벽하게 지금 당연히 살아오지 못한 부분들이 있죠. 어? 그거에 입각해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쌍자봉!